저는 모구만 이렇게 흥분도가 되게 높은 줄 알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들어보니까 또 모구처럼 흥분도 높은 친구들이 엄청 많아서 똑같은 고민하는 분들 되게 많다 그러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산책은 매일 해야 되는 건데 매일 집 밖에 나가면은 개하고 사람은 항상 만나야 되는 거라서, 그러니까 내 개 산책도 중요하지만 다른 개들의 산책도 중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산책 훈련을 받으면 서로 스트레스 없이 좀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맨 처음에 여기 오기 전에는 개들 안 나오는 시간 찾아서 다녔거든요. 왜냐면 작은 개들이 모구가 짖으면은 보호자분들이 너무 싫어하세요.
음. 어.
처음엔 고민도 많이 했어요. 이거를 굳이 얘를 스트레스 받아가면서까지 다른 개들 있을 때 뭐 사회화 시킨다고 다닐 필요가 있나 막 생각했었거든요.
음. 음.
근데 잘한 것 같아요.
음.
<laughs> 주변에 이거 보고서 모구 산책하는 거 되게 관심 갖는 분들 많거든요.
네. 음. 음.
혹시 주변이나 근처에서 할 수 있으면은 꼭 하면 진짜 좋다고 얘기는 했어요.
어. 음.